Supersonic이 음원이 성적이 더 올랐어요? 고마워요. 고맙다는 얘기 하려고 켰어요, 사실. 근데 플로버들 진지한 얘기 별로 안 좋아하잖아. 그쵸? 재밌는 거, 귀여운 거 좋아하잖아요. 그쵸? 진짜 오늘도 울 뻔했어. 이번 앨범 플로버들이 많이 좋아해줘서 너무 좋아요. Super super supersonic supersonic. 아. 너무 고마웠어. 이렇게 울컥울컥 할 줄 몰랐어요. 팬사인회에서조차.
살짝 특별하다면 특별한 의상이잖아요?
맞아, 맞아. 우리 막내, 우리 막내 울컥했어.
맞아요. 오.
플로버가 깜짝 놀라면 어떡하지? 플로버 엄청 좋아할 것 같긴 해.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기분 요즘 이상했어요. 어제가 진짜 이상했어요. 막 싱숭생숭하고 와, 시간이 벌써 이렇게 흘렀다고? 근데 여전히 우리를 좋아해주는 플로버들이 있고, 그리고 플로버들한테 진짜 고마운 게 많아. 이번 활동 특히 이번에 저희가 컨텐츠를 많이 나가기도 했지만 이제 플로버들이 계속 그거를 수면 위로 올려주고 그리고 계속 노래 들어주고 앨범도 해주고 하다 보니까 저희가 그래도 우리를 잊진 않았구나. 정말 오랜만에 컴백한 거잖아요. 사실 1년 2개월이. 정말 우리는 팬분들이 해준 게 진짜 8, 90%인 것 같아. 아니야, 70%라 하자. 70%가 플로버들이고 20%가 회사고 10%가 8%가 12%가 회사고 8%가 멤버인 걸로 합시다. 이번 앨범도 나는 개인적으로 플로버들이 해준 게 다라고 생각해요. 진짜. 그래서 고맙다고. <laughs> 고맙다고. 너무 행복해요. 이번 무대 하면서 너무 느꼈어. 무대하는 게 재밌구나. <laughs> 무대하는 게 너무 재밌었어요. 멋진 사람이 되어야겠다라는 다짐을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 멈추지 않고 여기 안주하지 않고 뭔가 계속 해야겠다, 뭔가를 해야겠다 라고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뭘 더 좋아할까, 우리 플로버가 어떤 게 더 좋을까 라는 생각을 계속합니다. 내 마음처럼 다 되는 건 아니지만 생각은 계속해요. 진짜 너무 고마워. 너무 처지지? 아, 너무 처져. 다른 얘기할래. 너무 처져요.